안녕하세요. 코인 전략가 고현정입니다. 자, 오늘은 바로 우리의 스텔라루멘 가지고 왔는데요. 자, 앞으로 이 스텔라루멘 어디까지 오를지 주가 방향 궁금하실 겁니다. 자, 여러분들 지금이 기회니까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 부탁드리고요. 어, 제가 오늘 이 스텔라루멘 이제 주가 방향에 대해서 아주 깔끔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의 수익을 꽉꽉 채워드리는 종목까지 오늘 영상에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할 테니까요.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본격적인 시청 전에 아래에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자, 바로 시작해 볼게요. 지금 이 시장 정말 이 변곡점에 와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스텔라루멘이 칠월 초부터 무려 백이십 퍼센트 넘게 이제 급등을 했었던 종목이죠. 그러나 치, 칠월 말에는 다시 이십오 퍼센트 이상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습니다. 꽤 긴 이런 조정 구간을 보였는데요. 그런데 이제 다시 팔월 초 저점에서 반등을 하면서 이 차 상승 파동의 신호를 주고 있는 상황이에요. 자, 그런데 여기서 의문이 생길 겁니다. 자, 이 급등 대체 이유가 뭘까 궁금하실 텐데요. 어, 지금 이 많은 사람들이요, 비트코인 따라서 커플링된 거 아니냐, 혹은 이티에프, 뭐 리플 소송 영향을 좀 얘기를 하는 상황들이 많습니다. 그런데요, 이 스텔라루멘만 보면요, 그 어떠한 호재도 없습니다. 근데요, 다른 알트코인들보다 훨씬 더 빠르고 또 강하게 올라왔어요. 이쯤 되면 의심을 해야 됩니다. 정말 이게 단순한 수급일까? 라는 의심이죠. 자, 이번 상승의 실질적인 주체는요, 바로 중국의 장외 코인 시장입니다. 중국이요, 암호화폐 거래를 공식적으로는 금하고 있는데 실제로는 이 불법 외환, 그리고 오티씨 브로커, 자금 세탁, 또 러시아 연계 거래까지 엄청난 규모의 코인 거래가 이루어지고 있어요. 그 규모만 무려 연간 약 삼백육십조 원, 정말 <laughs> 어마어마하죠. 미국보다 더 큰 시장입니다. 제가 우연히 입수한 이 중국 장외 코인 브로커들의 내부 계획표에 따르면요, 이게 이제 야, 날짜표, 날짜별로 이 특정 코인들을 미리 매수하라고 지시를 하고 있더라고요. 이제 팔월 일일 같은 경우에는 이제 사하라 코인이었고요. 사하라. 사하라 코인이었고, 그리고 이제 팔월 이일에는 토카막이었습니다. 토카막. 토카막. 그리고요, 팔월 삼일에는 에테나였어요. 에테나 코인. 어, 다 무려 모든 이 코인들이 이십 퍼센트 급등을 했습니다. 놀라운 건요, 이 모든 이 매수 신호가 사전에 존재했다라는 겁니다. 이쯤 되면 이 앞서 말씀드렸던 스텔라루멘, 다시 돌아갈게요. 스텔라루멘.
이 스텔라루멘의 상승도 우연은 아니라고 봐야겠죠. 자, 지금 중요한 건 그래서 중국 자금이 이 스텔라루멘을 추가 매수를 할지 아니면 이익 실현을 할지 요겁니다, 여러분들. 이제 팔월 초에 다시 시작된 이 반등, 이 차 상승 파동의 시작일 수 있고요. 반대로 잠깐의 기술적인 반등일 수도 있겠죠. 결국에는 중국 장외 세력의 수급 방향성에 따라서 이 스텔라루멘 단기 운명이 달려있는 상황입니다. 요약하자면 이번 이 스텔라루멘 급등 단순한 기술적 반등 아니다. 중국 장외 시장의 수급 흐름하고 연결이 돼 있고 이게 다른 알트코인에도 충격적으로 큰 영향력을 주고 있다는 거예요. 이제 앞으로도 호재보다는 수급이 중요한 상황입니다. 특히나 이 보이지 않는 중국 자금, 요거에 대한 움직임 꼭 체크하셔야 되는데요. 어, 여러분들 이거에 대해서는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앞서 뭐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제가 이 중국 장외 코인 브로커들의 내부 계획표를 가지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제가 앞서 말씀드린 대로 이 날짜별로 이 특정 코인들 미리 매수 지시를 하고 있고요. 그에 따라서 이 스텔라루멘 추가 매수가 있는지 아니면 이익 실현을 할지 요거에 대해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타점을 알림 신호를 드릴 겁니다. 그래서 걱정하실 필요 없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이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글자 여러분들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수익이 잘리신 분들도 계실 거고요. 이럴 때일수록 절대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죠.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사실은 저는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이 제 수식 지표 하에 이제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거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할게요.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이 일오팔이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오늘 우리 여러분들을 수익 잘리신 분들이 꽤 계실 거고요. 이때야말로 무기력하게 계시면 절대로 안 됩니다. 일단 일시적으로 수익이 잘렸기 때문에 이걸 충분히 상쇄하고도 남을 만한 종목으로 수익을 내셔야겠죠. 제가 수익 내는 종목만 선정을 해서 감이 좋은 사람이다 라고 생각을 하실 텐데요. 전 사실 이 모든 걸 계산하에, 이제 수식 지표 하에 매매를 하고 있거든요. 이제 오늘 그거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리고 이어서 세력 이슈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더 잘 이해하실 것 같아서 그렇게 이어서 말씀 좀 드릴게요. 자, 먼저 저희 채널 구독자가 돼야 하시는 이유인데요. 이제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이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요.
저 고현정이 타점을 보내드릴 겁니다. 자, 스텔라루멘 제 세력 지표들이 이렇게 V자 반등을 보여주고 세력 캔들이 치솟고 이렇게 십자가가 뜨자마자 이 다음날 상승이 떠줬는데요. 제가 이 십자가 뜨자마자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렸었고 이제 모두들 구 퍼센트의 수익을 내실 수가 있으셨죠. 자, 그리고 이렇게 타이코 지금 보시면요. 계속해서 이렇게 하락을 했던 그런 종목이었어요. 그렇지만 역시나 제 세력선이 이렇게 V자를 이제 만들고 V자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세력 캔들이 함께 치솟아 줬습니다. 이렇게 십자가가 두 개나 뜨면서 상승 예상이 돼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 문자를 이제 알림 신호를 드렸었죠. 그래서 단숨에 단기 수익 육 퍼센트가 나왔던 종목이었습니다. 특히나 이제 물리신 분들이 많이들 탈출하셔서 다행이었죠. 자, 구독자 인증만 해주심으로써 얻어가실 수 있는 혜택입니다. 손해보실 거 없으시니까요. 모두들 받아보시길 바라고요. 저 같은 경우에는 단기 수익은 최소 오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가는 종목으로 단기로 이렇게 수익을 목표로 좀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에게도 이렇게 매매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자, 이렇게 문자를 드렸었어요. 팔월 사일 오전 여섯 시 십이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었고요. 스텔라루멘 같은 경우에는 팔월 삼일 오전 여덟 시 십칠 분에 여러분들에게 문자를 드렸습니다. 저는 저만의 신호인 이 세력 지표로 매매를 하는데요. 지금 보이시는 이 V자, 이 V자 반등선, 이게 세력선입니다. 세력선이고요. 세력이 어디에서 힘을 실었는지 알 수 있는 세력선이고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선 지표입니다. 그래서 매수와 매도, 이 매수와 매도 세력이 어떤 가격대에서 힘을 실었는지 요걸 보여주는 아주 중요한 기준이 돼요. 그리고 이 십자가는 제가 수식을 걸어둔 이제 십자가입니다. 이 십자가가 발생하면 이제 세력이 슬슬슬 매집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슬슬 움직이겠다라는 거죠. 그래서 이 십자가와 세력선을 보시면 이제 상당 물량 매집이 돼 있다라는 게 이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이 자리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전략적 매집의 시작이구나라는 것을 신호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밥 먹고 하는 게요, 이 차트 보는 겁니다. 그래서 세력이 언제 얼마나 들어왔나, 맨날 이 모니터 앞에서 이제 이 코인을 한 호가라도 잘 사고 또 잘 팔려고 하는 사람이라서요. 지금 보시는 이 세력의 십자가도요, 제가 제일 높은 확률로 수익을 안겨줄 수 있는 이 세력 십자가를 찾은 겁니다. 이 십자가를 찾기까지 시행착오가 정말 많았어요. 제가 처음에 오백만 원 가지고 시작을 했는데 이걸로 이제는 이제 수익을 내고 또 먹고 사는 이유가요, 사실 여기에서 안주하지 않고 계속 공부를 하면서 매매 기법들을 다 알고 있기 때문에 가능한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자, 여러분들이 저랑 함께 하시면서 이 코인 하나를 사시더라도 잘 사고 또 하나를 팔더라도 잘 파실 수 있게끔 제가 도움을 드릴 거고, 제가 이 지표의 수식을 걸어둔 이 세력 십자가, 이 세력선을 중심으로 이 시장의 흐름을 해석하고 또 매매 활용하실 수 있게끔 제가 이렇게 함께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전 이렇게 세력선으로 세력의 숨은 의도를 알아내고 또 차트가 터진다라는 걸 알고요. 이 여러분들이 제 영상 보시는데 투자하신 이 오 분이 더 빛을 발할 수 있도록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파실 수 있게끔 도움을 드려야겠죠. 저는 유튜버답게 우리 구독자분들에게 영상으로 이렇게 사례와 함께 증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댓글도 달아주시고 이제 감사한데, 이 타점이라는 건요, 한 호가라도 비싸게 팔려면 빠르게 이제 대응을 해야 되는 부분이라서 제가 직접 매매하는 이 매매 타점 필요하신 분들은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그러면 저희 채널에서 종목을 사고 팔 때 같이 알림 신호를 드릴게요. 간단하죠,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매수하고 매도하는 곳을 이제 궁금해하시면 잘 사서 최고가에 매도하실 수 있게끔 노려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저는요, 삼백 가지 정도의 이 기법이 머리에 숙지가 돼 있어요. 이게 과장이 아니라 한 가지 한 가지 기법이 정립되면서 변형이 나오다 보니까 이렇게 삼백 가지까지 늘어나게 됐는데요. 이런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수익을 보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요, 이렇게 여러 가지 매매 기법을 변형을 해서 매수와 매도 타점을 잡고 또 제 기법과 매도 타점으로 여러분들 수익을 보실 수 있겠고요. 제가 이제 수식을 걸어두고 굉장히 많이 테스트를 해봤어요. 제가 구십구 점 구구 퍼센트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만큼 지금 확률이 굉장히 많이 올라왔고요. 얼마 전에도 그래서 이 리플 수익을 냈습니다. 그래서 저에게 이제 문자 남기신 분들, 우리 구독자님들은 다 이십오 퍼센트 이상의 수익을 내고 나오셨고요. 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뭐 댓글로 감사 인사를 또 해주시는데 제가 잘 체크를 하지는 못해요. 너무 많이 달리기 때문에. 그래서 문자로 남겨주셔야 제가 타점을 잡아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기존 채널에서 우리 구독자님들 만나뵀다가 이번에 이렇게 새로운 채널에서 인사를 드리게 된 만큼 처음 보시는 분들은 저한테 신뢰가 없으실 수 있습니다. 당연하죠. 근데 이 신뢰는요, 걱정하지 마세요. 제가 앞으로 쌓아드릴게요. 영상 꾸준히 올리면서 지금 이 종목 관련해서도 타점을 제가 계속해서 잡아드릴 거고요. 이제 매일마다 가장 강하게 갈 만한 종목 제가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드릴 겁니다. 네, 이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영상을 보신 이 오 분, 그리고 앞으로 문자를 보내실 삼 초 딱 이렇게만 투자를 하시면 되는 겁니다. 지금 영상 오 분 이미 보셨으니까요. 이제 삼 초만 투자하시면 되겠네요. 이제 처음 이렇게 코인 투자하시는 분들은 딱 만 원만 넣어보세요. 그래서 이 만 원이 나중에 십만 원, 그리고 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만들어 줄 겁니다. 제가 꾸준하게 소통하면서 신뢰를 쌓아드릴게요. 그래서 제 번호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이제 남겨주세요. 이제 문자 전화 사실은 다 상관없습니다. 연락 주세요.
이제 부자가 되기 위해서는 실행을 반드시 하셔야 돼요. 오늘 삼 조는요, 여러분, 앞으로 여러분이 가진 이 자산을요, 최소 세 배 이상 불려줄 겁니다. 이제 실행력 삼 초면 딱 되는 겁니다. 이제 그러면 저 고현정이 이 부자까지 만들어드리는 길을 탄탄한 아스팔트 길로 닦아드릴게요. 자, 어느 시간대든 상관없이 연락을 주시고요. 제 채널 구독, 좋아요 눌러주신 분들이 아래 제 전화번호로 구독이라고 한 통 남겨주시면 되는 겁니다. 공일공 오구사 일오팔이로 문자로 잭팟이라고 한 통 남겨주세요. 자, 분석하던 종목 마무리 요점 정리까지 해드릴 테니까요. 끝까지 시청 부탁드립니다.
자, 그래서 이제 스텔라루멘 마무리하자면요. 이번 급등 단순한 기술적 반등 아니다. 중국 장외시장의 수급 흐름하고 연결이 됐고 다른 알트코인하고도 영향이 많이 지금 주고받고 되고 있는 상황이다라는 거. 앞으로 호재보다 이 수급이 상당히 중요하다라는 점, 이 보이지 않는 중국 자금의 움직임 꼭 체크하셔야 된다라는 말씀 좀 드리고요. 그래서 여러분들 제가 여기에서 이 수급에 대한 이 움직임 포착한 거 타점 알려드릴 거고, 지금부터 이 스텔라루멘 상당히 좋은 기회가 왔다라고 이렇게만 힌트를 좀 드릴게요. 그래서 여러분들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무료로 이 스텔라루멘 앞으로의 타점 잡아드릴 거고요. 완전히 무료입니다. 그래서 무료로 제공이 되니까 부담 없이 받아보시고 필요하신 분들 받아보시고요. 수익에 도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